주 안에서 같이 갑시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본문 서신의 내용에서 느껴지듯 빌립보 교회는요, 바울 사도와 조금 많이 많이 친밀하였던 그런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교회와 달리 유일하게 이 빌립보 성도들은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감당하다가 옥에 갇힌 이 바울 사도를 돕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고 물질을 보내 온갖 일을 돌보아줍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믿음의 형제인 에바브로디도가 갑작스럽게 병이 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빌립보 서신에 다 나오는 내용인데요. 이 에바브로디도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다가 본의 아니게 바울 사도와 그 빌립보 교회의 근심거리가 이렇게 된 듯 하여서 마음이 무척이나 불편하였죠. 몸도 안 좋은데. 바울 사도 역시 자신의 수발을 들며 함께 하다가 그렇게 그런 과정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되어서 에바브로디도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민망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속이 편했을까요? 아, 그러한 일이 있었구나, 이렇게 그냥 넘겼을까요? 아닙니다. 네, 동일하게 바울 사도나 또 에바브로디도와 동일한 마음이었죠. 그 내용을 2장에서 짧게 서술해주고 있는데요. 한번 한 장 넘기셔서 2장 25절에서 28절까지의 그 내용입니다. 25절에서 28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그 서로의 마음들이 좀 느껴지십니까? 누가 죽을 병에 걸린 에바브로디도를 살려주셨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누가 에바브로디도와 바울 사도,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긍휼히 여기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와 에바브로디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보시고 서로 하나 되게 하시며 그들 중에 있는 이 근심을 소멸해 주셨습니다.
이천에 있는 어느 마을에 작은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그만 중풍에 걸리셔서 몸을 가누신 것도 걸음걸이도 힘겨웠습니다. 설교 원고도 당연히 쓸 수 없었지요. 어쩔 수 없이 사모님이 원고를 써주면 이 강대상을 붙잡고 겨우 서서 이렇게 좀 흘리는 그런 침을 닦으며 더듬더듬 읽고 그렇게 내려오셨습니다. 그 집사님들이 돌아가며 목사님을 부축해서 차에 태워드려서 심방을 하였고 성경 찬송가도 옆에서 넘겨주어야 했습니다. 이 사연을 아는 사람들은, 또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은 그 목사님이 그 교회가 목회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 걱정하였지요. 시간이 흐른 뒤에 그 교회는 새 성전 봉헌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찬양대가 새 팀이나 구성되었고 새로운 교인들이 많이 와서 교회가 부흥되었습니다. 어떤 새로운 목회자가 와서 그래 했을까요? 아닙니다. 강단에 서 있는 목사님은 여전히 뒤틀어진 모습으로 사모님이 써주신 원고를 읽었고 성도들의 부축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사모님, 성도님들 모두 울며 그 봉헌 예배를 드렸죠. 그리고 그 봉헌 예배 소감을 나누는 자리에서 사모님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거기엔 바보 목사도 없었고 똑똑한 사모도 없었고 말없이 부축하며 도와준 집사도 없었고 오직 하나님만 계셨습니다. 사랑의 수고와 헌신, 눈물을 흘리는 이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한 사람, 그러한 수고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우리 가운데 계셔서 이 모든 선한 일을 주도하시고 또 완성하셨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일 것입니다. 바울 사도 역시 이렇게 전하고 있는데요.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빌립보 교회는 유럽 최초의 교회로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 사도로 하여금 한 영혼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 땅에 딱 도착했을 때 여러 사람들이 있는 상황, 그런 여러 상황들이 있었겠지만, 영혼들이 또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그 중에서 한 영혼, 준비된 그 한 영혼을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죠. 사도행전에 의하면 이 복음을 듣고 회심한 사람은 자색 옷감 장사를 하던 루디아입니다.
사도행전은 익히 막 많이 읽으셔서 잘 아실 텐데요. 그런데 이 루디아는 본인만이 아니라 그 가족 전체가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지요. 그렇게 이 가정의 헌신을 통해 이 빌립보 교회가 기초를 닦고 여러 믿음의 사람들로 인해서 든든히 서갑니다. 복음의 전초기지 역할을 감당하죠. 바울 사도와 선교 일행팀을 중보로 물질로 후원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한 동역자로 자리매김해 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실한 공동체 가운데 한 가지 아쉬운 연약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툼과 허영과 이기적인 욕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담겨있는 이 내용, 다툼과 허영, 이기적인 욕심, 이 내용에는요, 어떤 자기 배만 채우려고 하는, 그냥 나만 잘 살려고 하고 자기 유익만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차원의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함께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사역을 함에 있어서 자기 주장, 자기 생각, 자기 고집에서 발생한 것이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전에 그 목사님 통해서 받은 말씀처럼 그 내용 중에서 내 말, 내 주장을 다른 사람들이 듣고 그 말대로 실행되어야만 하는 그런 마음, 거기에서 발생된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성도들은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하여 심사숙고하고 일을 진행한다는 공통의 분모를 가지고 있었죠. 그것은 동일합니다. 그 내용은 좋은 것이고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좋은 내용이죠. 그러나 그 공동체가 일을 실행함에 있어서 방법과 의견이 달라 트러블이 발생한 것입니다. 좀 더 세밀하게는 방법과 의견이 그 다름 자체보다는 그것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끝까지 자기 생각을 기어코 관철시키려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대화법을 공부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의견을 서로 주고받음에 화자나 청자, 대화자가 자신의 의견과 자신의 존재를 동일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은 내용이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단지 어떤 그룹에서 여러 상황을 살피고 상황을 고려하는 중에 자신의 의견이 그냥 수용되지 않은 것뿐인데 이 다른 더 나은 의견, 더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서 이 의견을 채택한 것뿐인데 그 의견이 수용되지 않았다고 해서 그 당사자는 자기의 존재 전체가 거부당한 것으로 느낀다는 거죠. 네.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구나. 이거부터 시작해서 나를 완전히 찍어 내려 하는구나. 네. 끝까지 가는 거죠. 물론 다른 누군가가 의견을 이야기할 때 청종하지 않고 무시하는 행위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바울 사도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우라. 특별히 본문, 오늘 저와 여러분 함께 읽은 그 본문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2절 한번 보실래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4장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누구 안에서 말입니까? 우리 주님 안에서. 무엇을 품으라 말씀하십니까? 같은 마음을 품으라 말씀하십니다. 생각과 방법, 의견이 달라도 마음이 하나가 되면 은혜로운 상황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발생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같이 품어야 할 마음 중에서도 최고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인지 또 우리 한 장만 넘기셔서 2장에서 이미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마음 중에서도 최고의 마음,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품어야 될 마음, 2장에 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5절 말씀, 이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 품어야 될 마음의 정체가 지금 나타나고 있죠. 그 정체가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품어야 될 마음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오전에 중고등부에서 그 다음 주일 입교 세례를 준비하면서요, 특별한 예배를 드렸는데요. 주제는 자신의 몸으로 화해를 이루신 그리스도, 그 주제를 가지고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을 창세기 33장 그 야곱과 에서가 만나는 그 장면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다 내용 잘 아실 것입니다. 쌍둥이 야곱과 에서 그 두 사람은 그 자신들의 그 가지고 있는 죄에서 기인한 자기 욕심, 하나님에 대한 무지, 어떤 그런 것들로 인해서 평생 분노의 사람으로 또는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러한 인생으로 살게 만들지요. 그리고 세월이 한참 지나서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됩니다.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중심적 가치관, 고집이 위골됩니다. 그 만남 이전에 하나님과 그 야곱이 씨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거기서 그 위골된 것은 그의 환도뼈이기도 하지만 그 정말로 위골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계속 여기 도사리고 있는 자기 고집, 자기 중심적 가치관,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위골되어서 쩔뚝거리며 형 에서에게 나아가 7번이나 절하죠. 그리고 에서는 어떻습니까? 싸움꾼 400명을 우르르 몰고 옵니다. 그렇게 몰고 와서 야곱을 만나려고 이렇게 왔죠. 그런데 어떤 자기 앞에 서 있는 사람 모습을 보니까 웬 노인 한 명이 절뚝거리면서 자신에게 연신 절을 하고 있지 않은 것 않습니까? 고작 70명 어간의 그런 사람들, 막 삑삑거리며 울고 있는 애들, 가족들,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서는 그 모습을 보고 얼른 달려가 끌어안고 목을 어긋맞추며 두 사람 펑펑 울죠. 그렇게 그동안에 짓눌리고 분노가 켜켜이 쌓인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 야곱과 에서의 감동적인 상봉 장면만 거기서만 딱 그치고 그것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뭘 봐야 될까요? 그들 사이에 숨어 계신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들 사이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숨어 계신 것을 보아야 됩니다. 야곱과 에서 사이에 계셔서 야곱으로 하여금 형을 만날 준비를 시키고 에서의 마음을 감동케 하시어서 야곱을 끌어안을 수 있는, 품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세월이 이 두 사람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보십니까? 잘못 아는 것입니다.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바로 화해의 주체요 완성자가 되십니다. 세월이 해결해 줄 수 없고요. 돈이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누가 깨어지고 갈라지며 상하고 어그러진 마음을 녹이시고 새로이 바꿀 수 있을까요? 우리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그 하나님의 그 마음자리로 초청해 주시는데요. 그 마음자리의 말씀이 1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다시 4장으로 돌아오셔서 4장 1절 말씀. 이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누구 안에 서라 하십니까? 우리 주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또한 주님 안에 어떻게 하라 하십니까? 서라, 서라 이야기하십니다.
이 주 안에서, 요 주 안에서 요만 딱 따서 한번 우리가 짧게 생각해 볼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 누구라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주 안에서의 말씀을 조금 달리하거나 뒤집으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원치 않은 모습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먼저 안에서, 그 안에서의 내용을 뒤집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주님 밖에서 하나님 없이 내 뜻, 내 마음대로 모든 일을 결정하고 살아가는 삶은 무엇입니까? 범죄자의 삶입니다. 죄 짓는 삶입니다. 무슨 선한 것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방향성도 없고 소망도 없으며 자신만이 아니라 주변을 병들게 만들지요. 무엇보다 생명이 없는 그런 삶입니다. 자, 이번에는 앞에 거. 주님 안에서 그 말씀에서 만약에 주님이 아닌 주자를 떼고 다른 대체물을 한번 거기다 넣어보시죠. 주님이 아닌 다른 대체물이 그 자리를 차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자기 자신 안에서, 돈 안에서, 욕심 안에서, 향락 안에서, 또는 세상 안에서, 더 말할 것도 없이 역시나 주님의 자리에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 대체물이 우리를 좀 어떻게 좀 잘 되게 해줄 것 같이 구원해 줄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 때문에 그것의 노예로 살아가고 그것 때문에 끝내는 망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 빌립보 서신에는요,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구절이 8번 기록되었는데요. 그와 동일한 의미의 내용이 바로 주 안에서입니다. 주 안에서. 지금 4장, 우리가 본문을 4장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4장만 쭉 보시더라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내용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라는 말씀은 종말론적인 표현입니다. 주님이 가까우시는 그 내용하고 주 안에서 이 말씀하고 결합시키셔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심으로 인해 새로워진 우리 인간, 그 우리 인간의 실존, 그 존재를 가리킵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신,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된 존재, 그것을 가리킵니다. 근거되는 성경 구절을 제시하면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고린도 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성경 찾지 말고 암송해 보실까요? 고린도 후서 5장 17절 시작. 네, 그렇죠. 다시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여기서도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누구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떤 피조물이라? 그냥 피조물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존재입니다. 믿고 고백하십니까? 따라서 그리스도인, 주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니죠. 뭐 옛날 일들이 자꾸 이렇게 찾아오긴 하지만 옛사람은 아닙니다. 겉모습은 그대로라 할지라도 전 존재가 새롭게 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전 존재를 새롭게 한 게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러한 존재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아직 완성된 사람은 아닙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되는 거죠. 세상에 살지만, 이곳에 하나님이 지으신 이 땅 가운데 살지만 세상 안에서가 아니라 한 번은 세상에, 한 번은 주 안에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주 안에 두 발로 딱 굳건하게 서서 마음을 지키고 그 자리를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냥 주 안에 서라 이렇게만 나와 있는데요. 원문이나 다른 이렇게 본문들을 보면 주 안에 굳건하게 든든하게 서라. 마치 보초병이 자기가 지켜야 될 그 자리를 사수하듯이 그 두 발 딱 이렇게 딛고 서 있는 것처럼 주 안에 굳건하게 서라 말씀하십니다. 서서히 개인과 가정 또 목장과 교회에서 내년을 생각하면서 여러 일들을 계획하고 또 의견을 조율해야 할 시기인데요. 또 계획 여러 가지 일들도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저와 여러분은 주 안에서 먼저 굳건히 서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마음껏 일하시도록 내어드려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뭔가 좀 일을 하시려고 하면 이렇게 걸리고 사람도 없고 그렇게 하나님이 고민만 하시도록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 내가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이렇게 내어드려야 하겠습니다. 마음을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힘입어 우리가 속해 있는 곳, 가정과 우리 내면부터 시작해서 가정과 공동체, 목장, 교회, 우리 속해 있는 또 직장, 일터 어느 곳이 되었든지 그곳을 화평과 화목의 집단이 되도록 그렇게 건설해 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일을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 이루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